안녕하세요. 케이웨더 공기지능센터에서 전해드리는 대기오염 예보입니다. 오늘은 전국이 대체로 맑고 온화하겠습니다. 다만 서울의 아침 기온 13도, 낮 기온 24도로 일교차가 10도 이상 크게 벌어지니까요. 입고 벗기 편한 겉옷으로 체온 유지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한편 오늘 오전까지 중서부 지역을 중심으로 짙었던 미세먼지는 오후부터 차츰 해소되겠습니다. 오늘은 중국 북동지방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고요. 중서부 지역은 정체하는 대기오염 물질의 영향을 받다가 점차 벗어나겠습니다. 환경부와 WHO 기준으로 서울, 경기와 충남은 오전까지 미세먼지 농도 나쁨 단계를 보였지만 오후 들어서는 보통 단계를 회복하겠고요. 그 밖의 지역은 종일 보통 수준으로 대기질이 양호하겠습니다. 낮 동안 먼지 걱정은 없겠지만 맑은 하늘이 드러나면서 자외선 지수는 약간 나쁨 단계가 예상됩니다. 외출 시 자외선 차단제 꼼꼼히 바르시기 바랍니다. 당분간 공기질은 청정하겠습니다. 다만 하루 사이 기온차가 10도 안팎으로 크겠고 주말에는 다시 기온이 내려가 쌀쌀해지겠습니다. 기온 변화가 잦은 환절기 건강관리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대기오염 예보였습니다.
밀폐된 사무공간과 오염된 실내 공기. 공기지능 서비스를 받아보세요. 과학적으로 측정해 유해물질을 제거하고 IoT로 관리해 공기 개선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에어가드 K 공기지능 서비스 K웨더.